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2.5 인수분해의 뜻에 대한 스스로 해결하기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문제풀이에 앞서서 간단하게 내용 정리해보면, 자, 우리 M A 플러스 B라는 식이 있어. 그러면 이것을 이렇게 분배 법칙에서 MA 플러스 MB 이렇게 나타내주면 이걸 우리 전개한다고 공부했었습니다. 근데 이번 시간에 뭘 공부했느냐? 이렇게 MA 플러스 MB가 있어. 그러면 이 M이라는 공통인수를 앞으로 이렇게 뽑아내. 앞으로 뽑아내서 M 가로 열고 A 플러스 B 이렇게 나타내는 것을 우리 인수분해한다라고 합니다. 전개에 어떤 반대 계산을 하면 우리 인수분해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럴 때 곱하기로 연결된 각각은 우리 인수라고 부릅니다. 인수. 알겠습니까? 그래서 인수분해는 전개의 반대 계산이다. 그 다음 인수분해의 가장 기본, 가장 처음에 해야 될 일은 공통인수 뽑아내기다. 여기까지 공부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스스로 해결하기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1. 하나의 다항식을 두 개 이상의 다항식으로 곱으로 나타낼 때 각각의 식을 처음 식의 인수라고 한다. 그렇죠? 그 다음에 하나의 다항식을 두 개 이상의 다항식으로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그 다항식을 인수분해한다라고 얘기한다. 인수분해한다고 한다. 이렇게 합니다. 자, 2번. 다음 식은 어떤 다항식을 인수분해한 것인지 말하세요. 자, 이게 뭐 하라는 얘기야? 이거 인수분해 처음에 늘 나오는데 그냥 바로 인수분해를 할 수 없으니까 전개를 한번 다시 해보자는 얘기야. 무슨 얘기야? 자, 분배 법칙에서 전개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3x제곱 플러스 12xy가 돼. 그러면 얘는 이것을 인수분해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사실은 전개하세요. 그런 문제입니다. 자, 이거 전개 어떻게 할까요? 요거 앞에 거를 제곱해. 그 다음에 이거 항상 이렇게 하랬어. 여기가 마이너스면 가운데가 마이너스. 그 다음에 일단 둘을 곱해. 그러면 10x지. 거기에 2를 한번 더 곱하랬어. 그래서 20x가 되고, 그 다음에 뒤에 거를 제곱하는데 여기가 마이너스라도 맨 뒤에는 플러스가 된다. 그래서 이거 전개 잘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3번. 자, 이거 똑같은 두 항이 한 번은 더해지고 한 번은 빼졌어. 한 번은 더해지고 한 번은 빼졌어. 그럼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해서 합차 공식이라고 부르는 거지? 합차 공식. 그래서 앞에 거에 제곱하면 4x제곱, 뒤에 거에 제곱하면 빼기 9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얘를 인수분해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거 어떻게 돼? X 다음에 숫자 두 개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일단 x제곱하고 그 다음에 숫자 두 개를 일단 더해. 더하면 그게 1차항의 계수야. 그럼 마이너스 6x가 되고 둘을 곱하면 어떻게 돼? 이게 상수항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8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얘는 얘를 인수분해한 것이다. 이걸 전개하면 이렇게 되고 이걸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는 것이다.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문제를 풀면서 인수분해란 전개의 반대 계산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라는 얘기 같아. 자, 3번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세요. 어떻게? 공통인수가 있으면 샥 앞으로 끌어내는 겁니다. x제곱과 2x 공통인수 뭐가 있어? x가 있네. 여기서 x 끌어내면 남는 거 x, 여기서 x 앞으로 끌어내면 남는 거 2가 돼서 이렇게 공통인수를 뽑아내는 게 인수분해한 것입니다. 자, 그 다음 거 공통인수가 뭐가 있나 잘 봐야 돼. xy, xy가 공통인수네. 그래서 여기서는 xy를 이렇게 끌어내. 그러면 뭐가 남아? X가 남고 여기 xy 끌어내면 마이너스 3y가 남네. 마이너스 3y. 이렇게 천천히 잘 끌어내야 됩니다. 다음 세 개의 항이 있어. 이것도 세 개의 공통인수를 다 찾아야 돼. 그러면 A, B, A, B, A, B, A, B 같네. 그렇죠? A, B 같아. 그러면 세 개 있을 때는 A, B 이걸 다 끌어내. 그 다음 어떻게? A, B 끌어냈어. 남는 거 잘 찾아야 돼. A, B 끌어내면 3a가 남아. 3a가 남습니다. 여기서 AB를 끌어내면 마이너스 2b가 남아. 마이너스 2b가 남습니다. 그렇지? 그럼 마지막에 여기 AB 끌어내면 7만 남지? 그래서 플러스 7이 되는 그런 문제였지? 자, 그 다음 4번 2AB, 5BC, 3BD. 선생님 눈엔 B밖에 안 보이는데? B밖에 안 보여. B만 끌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B만 끌어내. 남는 거 2A. B만 끌어내. 남는 거 마이너스 5C. 마이너스 5C. B만 끌어내면 플러스 3D가 남네. 3D. 자, 이렇게 남죠? 됐어. 다음 4번. 자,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세요. 마찬가지 문제네. 공통인수 끌어내는 건데 여기서는 또 조금 다른 게 숫자도 공통인수가 있어. 그러면 걔도 끌어내야 돼. 숫자의 공통인수도. 자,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숫자의 공통인수까지 생각하면 어떻게 돼? 3하고 6은 뭐야? 공통인수. 일단 숫자도 3이 있어. 그 다음에 x 하나, 3x가 공통인수네. 그럼 어떻게 돼? X가 남고 여기는 3x를 끌어냈어. 그럼 2y가 남는 거 압니까? 2y가 남아. 잘 모르면 이거 다시 분배 법칙에서 이게 나오나 확인해 봐야 돼. 확인하면 이렇게 되지? 자, 그 다음 숫자는 6하고 4 공통인수 2가 있어. 그 다음에 x 하나 y 하나네. 2xy네. 그렇죠? 그럼 여기서 2xy가 나갔어. 2가 나갔으니까 3이 남고 x 하나 나갔으니까 3x가 이렇게 남고, 그 다음에 여기서 2xy가 나왔어. 그럼 마이너스 2y만 남네. 천천히 잘 뽑아내고 남는 거 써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전개를 했을 때 원래대로 돌아가야 돼. 안 돌아가면 틀린 거야. 자, 여기도 보겠습니다. 8하고 12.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최대 공약수 찾는 거지. 최대 공약수는 4가 돼. 그 다음에 문자는 XY 같지? XY입니다. 그럼 4XY가 여기서 나갔어. 그러면 2X만 남네. 4XY가 여기서 나갔어. 문자는 다 나갔네. 여기서 4가 나갔으니까 이게 곱하기해서 10이 되려면 3만 남네. 그래서 2x 플러스 3이 남는 거야. 그래서 4xy 가로 열고 2x 플러스 3. 자, 4번 문제 보겠습니다. 10하고 5. 최대 공약수는 5겠고. 어이구, 아니요. 바로 바로 가로 해보면 안 되지? 문자도 확인해 봐야지. ax제곱 ax 5ax네. 그럼 여기서 5ax 5가 나갔으니까 2, a는 다 나갔고 x 하나 나갔고 2x가 남고, 여기서 조심해야 돼. 5ax 다 나갔어요 해서 가로를 닫아버린 사람이 있어. 그냥 계산 안 한 사람. 아니야. 이게 다시 전개했을 때 돌아와야 돼. 그럼 여기가 5ax 다 나가면 마이너스 1이 남는 거야. 마이너스 1이라고 해야지 다시 곱하면 5ax가 됩니다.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가 플러스 있어도 그럼 플러스 1을 써놔야 돼, 여기다가. 그래야 다시 곱하면 이게 생기는 거야. 그래서 4번은 5ax, 2x-1 이렇게 계산이 된다. 자, 그 다음 5번 인수분해를 이용하여 다음을 계산하세요. 공통인수 뽑아내서 계산하면 되지? 바로 보이네. 365라는 게 보여. 365일인가? 그 다음에 3.23 빼기 뭐가 남아? 1.23이 남지? 그러면 이거 365 곱하기, 이거 곱하기였어. 이거 빼주면 2, 3이 날라가고 3 빼기 1이니까 그냥 2네.
그럼 이건 그냥 계산해 줘야겠네. 5, 2, 그러니까 맨 끝에 0. 그 다음에 6, 2, 10인데 아까 1 올라갔지? 12에서 맨 끝에 3. 또 1 올라가고 3, 2, 6, 7에서 730이 되겠네요. 그치? 자, 우리 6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두 다항식의 공통인 인수를 구하시오. 공통인수 어떻게 구하지? 그냥 다 인수분해를 해. 그러니까 다 공통인수 뽑아내서 인수분해하고, 그럼 뭐가 보일 것 같아, 공통인수가. 그럼 각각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3하고 6이면 어떻게 돼? 3이 공통인수, 최대공약수. 그 다음에 x는 아니고 이게 z인지 g인지 <laughs> 3z라고 하겠습니다. 그냥 3z면 남는 게 여기 뭐야? x가 남고 여기는 여기서 3z가 나왔어. 그러면 2y 이렇게 되지? 이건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돼. 다음 얘도 인수분해 보겠습니다. 2하고 4니까 당연히 2가 빠져나오고 x 하나 y 하나가 나오네. 그래서 여기서는 2xy가 빠져나오네. 여기서 2xy가 나오면 x가 하나 남네. 여기도 2xy가 나오면 y가 남고 여기서 2가 남네. 그래서 요 모양으로 공통인수를 뽑아내는 인수분해를 할 수 있었어. 그럼 얘하고 얘하고 쳐다보자. X 플러스 2y, x 플러스 2y가 공통인 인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x 플러스 2y가 보이네. 이게 공통인 인수였습니다. 한 문제 더 있지? 7번 문제, 오늘의 마지막 문제 같습니다. 자, 다항식 얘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된대. 그럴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고, 얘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얘를 전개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인수분해하고 전개는 반대 계산이니까. 그러면 얘를 전개하라는 문제로 해석해도 될 것 같아. 자, 이거 전개하면 이렇게 곱해보겠습니다. 9xy가 되고, 이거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6y 제곱이 되네. 그럼 이게 지금 axy 마이너스 6y 제곱이 되네. 그럼 다 똑같지? 그럼 a가 얼마? A가 9가 돼야 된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자, 우리 스스로 해결하기 다 풀었습니다. 여러분들 꼭 노트에 풀어보세요. 수고 많았습니다.